이종섭 그 대사에 대해서 출국 금지를 했는지가 저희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납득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. 이종섭 전 장관이 그 국방부 장관 출신이었는데 어디 뭐 도망가기라도 합니까? 그다음에 대사로 나갔을 때 귀국하라고 그러면 당연히 귀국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왜 출국 금지를 갖다가 했는가? 많은 사람들이 송영길 전 대표하고 비교를 하는데요. 송영길 전 대표의 혐의는 너무너무너무 명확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그런 증언 같은 것들과 차고 넘치는 증거들이 있지 않았습니까? 심지어 이재명 대표가 송영길 대표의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 두 번씩이나 사과를 갖다가 했어요. 그러니까 그 공수처의 상황을 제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누구였는가? 김진욱 전 처장 아니었겠습니까? 그런데 자기가 퇴임하기 직전인 작년 12월에 일단 출국금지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는 퇴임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나라를 굉장히 이렇게 혼란에 빠뜨리는 그러한 일들을 지금 전 공수처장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공수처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년에 한 건 기소하는 그런 그 기구가 뭐가 필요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 그 이종섭 대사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요.
예.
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장